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 쉐퍼 브이원을 리뷰를 하려고 왔습니다. 이번에 신규 카트바디로 등장한 쉐퍼 브이원이고요. 일단 이 카트바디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얻을 수 있느냐라고 물어보시면은 여기에 있는 이 상자를 까면 이 왼쪽 밑에 있는 이 쉐퍼가 등장을 하게 되는데, 이 상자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현질을 해서 얻는 경우도 있지만 뭐 퀘스트를 통해서 얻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얻을 수는 있는데 공짜로 얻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기간제일 확률이 크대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무제한 얻으려면은 아마 현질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근데 제가 지금 기간제로 그 출탈변 없는 걸로 타보고 있거든요. 그래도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보면서 한번 판단을 했으면 좋겠고요. 댓글에 오늘 또 그런 게 많겠죠. 맨티스가 좋아요, 쉐퍼가 좋아요. 진짜 미치겠습니다. 이거 언제쯤 안 볼 수 있는 건지. 확실히 예전 쉐퍼랑은 다르게 외관 자체가 너무 이뻐요. 어, 이 끝나고 어, 대충 기본 성능만 보고 제가 그 뭐야 얘 외관 좀 볼게요. 백이십팔? 어, 나는 이거 무조건 출탈변하고 탈 거, 난 얘를 탈 거 같은데? 홍기 안 타고? 아니, 그 정도로 괜찮던데? 백이십팔, 백이십팔, 백이십구 이렇게 나오죠? 백이십칠? 감속은 살짝 백이십 후반대라고 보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어, 감속이 백이십칠에서 백이십구니까 어, 감속은 백이십 후반대다. 지, 지금 이게 기준이 출탈변 아닌 기준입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동안 리뷰를 해왔던 애들이랑은 조금 다를 수도 있어요. 어, 감속도인데 이 정도면은 일단 우리가 그거를 베이스로 깔고 와야죠. 부스터 세 칸. 그 베이스가 있어야지. 음, 부스터가 세 칸이니까. 어, 근데 얘는 그리고 안정성도 좋을 것 같은데? 아, 제가 예전에 타던 그 쉐퍼 X보다도 좋은 것 같아요, 이 친구. 이번에 개잘 나왔는데? 자, 그리고 이 친구의 익시드는 초보자분들이 좋아할 만한 L타입으로 출시를 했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돈이 없어. 그러면은 그냥 저 퀘스트 깨가지고 기간제를 얻어, 백 일짜리를. 그 다음에 백 일만 타. 그러면 엔진 바뀌어있을걸? 막 나는 굳이 카트에 현질하기 싫다 이런 사람들은. 와, 씨. 제가 계속 리뷰를 하기 전에 이 친구를 no parts로 타봤어요. 근데 지금까지 타본 no parts들 중에서는 감이 제일 좋아요. 그건 봐야 돼요. 살짝 들리는지 안 들리는지는. 음, 이 정도면 뭐, 뭐 더 볼 게 있나요? 자, 그리고 이제 접지력을 좀 봐야겠죠? 접지력 한번 볼게요. 이 친구 근데 안정성도 괜찮고 감속도 평타고 그리고 접지력까지 좋으면은 안 탈 이유가 없겠는데?
안 그런가? 일단 카트바디가 작잖아. 오케이, 실수. 이거는 애교. 어, 이런 애교는 봐줘야 돼 원래. 귀엽다고요? 야, 쟤 위험하다. 나보고 귀엽다고 하는 애들은 진짜 안과를 가봐야 돼. 내가 볼 땐. 안과 아니면 정신과 추천해준다. 탄력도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은데? 일단 확실한 건 크로노스보단 낫다. <laughs> 와, 접지력 개 좋은데? 저 드리프트 꺾을 때부터가 느껴지네. 이거 접지력 좋은 게. 아, 제가 원래 쉐맘이긴 합니다. 어, 제가 원래 원작 옛날에 한국에 있을 때부터 쉐퍼를 좋아하긴 했는데, 뭐 여러분들이 그런 말들 할 거 아니에요. 파라곤이 좋아요, 쉐퍼가 좋아요, 멘티스가 좋아요, 쉐퍼가 좋아요. 쉐퍼가 좋습니다. 제가 쉐맘이라 그런 게 아니라 지금 이게 전체적으로 제가 리뷰를 해본 결과 그런 것 같아요. 자, 이 카트바디 최고속도 한번 만나볼게요. 이백구십사까지 되려나? 아, 이백구십삼. 네, 최고속도는 이백구십삼입니다. 자, 익시드 최고속도 한번 만나볼게요. L타입 기준이기 때문에 삼백십이. 오, 괜찮네. 자, 그러면 이 카트바디를 한번 어, 타봐야 될 거 아니에요. 제가 어택도 해보고 여러가지 해봤는데 이 친구는 그냥 바로 멀티로 가도 될 정도긴 하거든요. 그래도 어택을 한번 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카트바디들에 비해서 좀 무거운 것 같아. 무거운 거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막 드립이 안 꺾인다 이 정도는 아님. 디자인이요? 어, 근데 디자인 너무 이뻐요. 아, 맞다. 디자인 본다 그랬는데. 어, 이번 판 완주하고 내가 딱 볼게. 좀 안정감 있는 카트바디라고 해서 제가 이 초보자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이유가 안정감도 있고 부스터가 세 칸이잖아요. 그래서 추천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타기 좋다는 거지. 그리고 카트바디가 작아요. 아니 뭐 이런 카트가 어딨어 진짜. 그리고 야, 잘만 하면은 공짜로 기간제를 얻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 기간제도 좋아요. 지금 출탈변만 못 달 뿐이지 되게 좋아요 지금. 뭐 파츠를 못 단다는 거 빼면은. 감속이 몇이었냐고요? 그거는 이제 추후 한상현 유튜브 올라가시면 보면 됩니다. 음, 안 알려주지.
알려주세요, 관리자님. 저 사람. 어, 감속이 궁금하대요. 감속 정도는 알려줄 수 있지. 와, 이거 잠깐만, 이거 핑 때문에 이거 부서 살짝 꼬였는데? 아, 이게 한국이었으면은 팀부가 바로바로 차는데 핑 때문에 이게 바로 안 차네. 와, 이게 바로 착지하는 거 봐. 제가 원래 리뷰할 때 부빙을 잘 안 해요. 어려운 트랙이라서 불안정하고. 근데도 제가 쉐퍼를 타면서 이 맵을 리뷰를 했다는 건 그만큼 이 카트바디가 좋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일단은 카트바디 외관 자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들. 카트바디 외관 너무 이쁘죠? 쉐퍼. 아니, 진짜 너무 이뻐요, 차가. 그리고 지금 들어온 속보인데 쉐퍼가 출탈변으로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 카트바디를 타고 한번 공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작 부활 모르겠네요. 원작 하려나 부활을? 빡셀 것 같긴 한데. 어, 근데 출탈변 설렌다. 야, 노파 칠 때도 그랬는데. 오우 씨야, 너무 빨라. 어, 너무 빠른데? 어, 감 좋네. 어우. 아, 근데 확실히 지금 제가 노파츠를 타다가 갑작스럽게 출탈변을 타버리니까 적응이 안 돼요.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은 여러분들, 이걸 어떤 걸로 좀 비유를 해야 되지? 살짝 여러분들이 천만 원짜리 자동차를 타다가 갑자기 람보르기니 타는 느낌, 그 느낌이라고 보시면 됨. 이게 출탈변이라는 게 그런 존재야. 아, 부서가 남아 도는데? 봐봐. 이래서 출탈변에 쉐퍼 달면은 이 뉴비들 그냥 멍 때리면서 게임해도 돼. 부스터가 남아 돌아서. 좋아. 어우, 야, 작아. 카트바디가. 제가 옛날에 멘티스 리뷰했을 때 어떤 말 했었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얘가 멘티스 이겨요. 이겨요, 무조건. 그리고 멘티스가 익시드가 뭐였죠? S였나요? B였나요? 일단 L은 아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멘티스. 아! 아, 저 배지 내가 잘생겼다고 질투하는 거 봐. 내 배지가 더 잘생겼다고. 아, S였어요? 그래서 내가 좀, 좀 안 좋은 평가를 했을 수도 있겠다.
아, 내 배지가 더 귀엽게 생겼잖아. 봐봐. 자, 일단 이렇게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쉐퍼를 만나봤고요. 그리고 이 카트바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상점에서 뭐 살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 퀘스트 통해서 무료로 얻는 사람들도 있을 거니까 여러분들이 꼭 한번 무료로 얻는 방법을 선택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왜냐면 지금 카트바디를 여러분들이 홍기를 사건 뭐를 해서 계정을 사도 어차피 곧 있으면 엔진 바뀐단 말이야. 그때 되면은 손해볼 거니까 잘 생각해보라 이 말입니다.